훈하! 오늘은 택배가 도착을 했습니다. 미국에서 도착을 했습니다. 과연 안에 뭐가 들어있을지 지금 바로 까보겠습니다. 짜잔! 오, 명탐정 피카츄에 나오는 리자몽 실사판입니다. 리자몽 초대왕 지엑스 카드가 들어있습니다. 개굴닌자네요. 개굴닌자 초대왕 카드입니다. 개굴닌자 지엑스 카드도 들어있습니다. 실사판. 아, 약간, 약간 징그럽게 생겼네요. 진짜 개구리입니다. 오, 이번에는 뮤츠입니다. 실사판 뮤츠, 뮤츠 초대왕 지엑스 카드 들어있습니다. 명탐정 피카츄 철가방. 손잡이가 있죠. 가방입니다. 명탐정 피카츄 철가방 안에 포켓몬 카드가 들어있습니다. 오. 명탐정 피카츄 홀로카드가 들어있는 카드 세트입니다. 오늘은 맛배기로 하나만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거 까보겠습니다. 명탐정 피카츄 홀로카드가 들어있는 카드 세트 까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실사판 진짜 살아있는 피카츄, 명탐정 피카츄가 사진으로 찍혀 있습니다. 영어로 protective Pikachu입니다. 자, 이렇게 열면은 카드팩과 promo 카드, 동전이 있습니다. 바로 까보겠습니다. 자, 요거 포켓몬 카드샵 광고입니다. 명탐정 피카츄가 그려져 있습니다. 포켓몬 동전입니다. 포켓몬 동전 홀로 처리가 되어 있고요. 아, 요거는 피카츄 귀가 있는 가방입니다. 포켓몬닷컴에서 쓸 수 있는 쿠폰 있고요. 홀로카드입니다. 탐정 모자를 쓰고 있는 실사판 피카츄입니다. 자, 영어로 Detective Pikachu라고 적혀있죠. 명탐정 피카츄입니다. 카드팩 세 팩 들어있습니다. 한 팩씩 까보겠습니다. 푸린 홀로카드입니다. 자, 요거 실사판입니다. 실제 영화에 등장하는 푸린입니다. 홀로카드. 오, 잉어킹! 잉어킹도 홀로카드네요. 자마슈 홀로카드. 괴력몬 마찬가지로 홀로카드네요. 전부 홀로카드네요. 쿠폰 두 번째 팩.
이상해씨! 두꺼비처럼 생긴 이상해씨, 살아있는 듯한 이상해씨입니다. 와, 네루미! 혓바닥을 내밀고 있는 네루미네요. 와, 징그럽네요. 혓바닥이 굉장히 깁니다. 블루! 불덕처럼 생긴 블루입니다. 진짜 살아있는 듯한 모습이죠. 게을킹! 고릴라처럼 생긴 포켓몬입니다. 쿠폰. 메시붕이 그려진 팩 까보겠습니다. 깝질무! 파란색과 빨간색이 있습니다. 파르빌, 토끼, 선인왕, 선인장, 꾸꾸리, 망키, 홀로카드. 요거는 Sea of Nothingness, 바닷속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슈바르고, 기사처럼 생긴 포켓몬입니다. 창을 들고 있습니다. 강철에너지, 루자미네, 짜랑고우, 고스트, 쿠폰. 나머지 박스는 다음에 까도록 하겠습니다. 끝!